안녕하세요. 뿡봉이네 채널의 뿡입니다. 제가 지금 원래 오프닝 인사를 항상 봉이랑 같이 해야 되는데 오늘은 조금 특별한 날이라서 제가 혼자 하게 됐고요. 어떤 특별한 날이냐면 오늘 봉이의 생일입니다. 봉이의 26번째 생일. 또 제가 지금 허벌나게 챙겨주고 있긴 한데 오늘은 약간 또 생일이니까 좀 색다른 이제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해주고 싶어가지고 지금 봉이네 집 앞에 와 있고요. 이제 봉이네 지금 내려오고 있다고 하고 있는데 하루 종일 지나도 내려오질 않아요. 일단 봉이가 내려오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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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Hi hi 봉. 빨리 인사드려 인사드려.
안녕 친구들. 나는 봉이야.
그치 그치 그치. 오늘은 뭐 무슨 날이야?
오늘은 내가 주인공.
<laughs> 아, 주인공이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빨리 타. 자, 봉이.
아?
봉이는 오늘 무슨 날입니까?
오늘 4월 5일 유진이 생일.
그쵸?
<laughs>
유진이 생일인데, 자, 봉이 생일을 제가 5년째 챙겨주고 있긴 한데, 저희가 보통 생일을 챙겨줄 때 어떻게 챙겨줬어요?
서로 갖고 싶은 걸 얘기해.
그쵸? 서로 갖고 싶은 걸 딱 얘기해서 그 가격에 맞게끔 딱 샀잖아요.
맞아요.
근데 요번 연도는 저희가 뭐 따로 뭐 갖고 싶다는 말 이런 것도 안 하고 제가 말했잖아요.
응. 그쵸?
그냥 제가 준비하겠다. 내가 그냥 서프라이즈 준비해주겠다.
뿡이의 센스를 보겠다.
그렇지 그렇지. 나의 센스를 보겠다 했는데 기대되십니까?
네, 지금 뭐 해야 돼요, 우리 지금 빨리?
지금 이제 뭐 하러 가야 되는데, 근데 생일 선물은 여기 있어요.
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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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선물은 여기 있는데, 에? 나 거기 없어요. 거기 없어요. 생일 선물, 네, 여기 있어요.
<laughs> 있다고요?
한번 잘 찾아보시겠어요?
어?
<laughs> 아, 생일 선물이 그런 데 들어갑니까?
어? 조그만한 거일 수도 있잖아요.
아, 조그만한 거.
네.
혹시 뭐 예상 가는 게 있습니까?
맞아요.
없어요? <laughs> 여기 있잖아요, 여기.
<laughs>
<laughs> 방금 그 실망한 표정 뭡니까, 그거?
난 더 진짜 갈라 했는데.
아니, 제가 선물 아닙니까, 이거?
<laughs>
제가 선물, 아니에요?
아, 맞죠, 맞죠.
맞죠?
맞죠, 맞죠.
표정 왜 그래요?
맞죠.
표정 제대로 하세요, 빨리.
진심이가?
<laughs>
진심이냐고. <laughs> 아니지?
진심 아니죠, 진심 아니죠. 예, 예. 아, 있잖아요.
<laughs> 네.
그럼 이제 제가 설명드릴게요.
네.
제가 이제 설명드리는데, 봉이가 갖고 싶어 하던 걸 좀 대충 몇 개 조사를 했었어요.
그쵸?
근데 고를 수가 없었어. 내가 골라준다 했는데.
너무 많았죠?
그치? 엄청 많았죠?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것은
아. 뭐지? 뭐지? 뭐지?
<laughs> 제 지갑?
응?
제 지갑.
응? 현금인가, 혹시? <laughs> 혹시 현금이에요?
예? 현금이냐고요?
네.
<clears throat> 이겁니다.
그게 왜 그거예요?
이겁니다.
그게 왜요?
여기 안에 돈이 들어있어요.
네. 얼마요?
얼마 들어있는지가 제일 궁금하겠죠?
응.
근데 그걸 안 가르쳐 줄 거예요.
네?
그걸 안 가르쳐 주고 봉이가 긁어야 돼요.
네?
사고 싶은 거.
한도 초과 뜨면 어떡해요?
한도 초과 뜨면은 이제 뭐 그러면 이제 싼 것부터 사야겠죠 뭐.
어?
싼 거 중에 이제 고르고 싶었던 거, 사고 싶었던 걸 사는데 한도 초과가 뜨면은 10만 원씩 제가 가져갈 거예요.
아, 아, 아!
<laughs> 10만 원씩 가져갈 거예요. 아시겠어요?
너무해요.
여기에 돈이 얼마 들어있는지는 절대 알려주지 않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힌트 정도는 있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힌트 정도는 있어요. 왜냐면 봉이가 약간 한도 초과 뜨거나 가게 사람들한테 뭐 물어보거나 그런 걸 잘 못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힌트는 딱 두 번 줄 건데, 물건을 하나 집어. 예를 들어 이 로션이 들은 뽕아 이거 살 수 있어?
네. 네. 응.
하면은 아니 이거 딱 두 번만 대답해 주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오, 별로예요.
아, 그럼 좀 그냥 갈 겁니다.
아니야, 아니야. 그거 일단 가요.
하시겠어요?
일단 가요.
하실 거예요?
네, 해요. 힌트.
자, 카드 수여식. <laughs> 이제 그 카드로 직접 사셔야 되는데,
<laughs> 얼마 정도 들었는지 힌트도 없어요?
네, 그걸 알려주면 재미가 없죠. 하지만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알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저만 모르는 건가요?
저희는 알고 있는데 봉이 혼자만 몰라요. 그러니까 일단 어디로 갈지 생각해 보시죠.
어디 가지? 백화점?
백화점?
<laughs> 백화점 명품관 가도 돼요?
백화점으로. <laughs> 아, 뭐 한도 초과 뜨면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laughs> 어디 가지?
<laughs> 일단 가보시죠. Let's go!
고! <laughs>
도착했다. 사람이 너무 많아. 그거인 것 같다고? 오, 바보 같아. 가격이 안 적혀져 있는데.
이게 얼마?
이거였어?
어.
이게 이건가?
어.
이거 아니야? 24만 9천원?
이건가?
6만원짜리는 아닐 거 아니야. 아까 아, 절대 아니야?
아, 절대 아니지. 응, 응.
아, 태가 24만 9천원이야?
응. 물어볼까?
이거 뭐 갑부야?
어디요? 이건 얼마예요?
가격은 24만 9천 원. 맞네.
이걸로 할까?
그럼 나한테 그래.
이거.
<laughs>
네, 알겠습니다. 컬러는 클리어 컬러 맞으시죠?
네.
이 제품도 장기 품절이다가 지금 풀려서 있을 때 구매하시면
아, 혼자리였대.
근데 지금 이때?
응.
오, 과연 첫 결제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근데 하나도 안 쫄려?
조금 잘려.
<laughs> 안 쫄려?
어.
아, 조금은 쫄리는데 괜찮아?
응.
49,000원 결제해드릴게요.
네.
얼마?
24만 9.
24만 9천원. <laughs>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얼마 들었는지 몰라요.
네, 흰색의 포인트 적립 도와드릴까요?
네.
과연 긁는다. <laughs>
그리고 체크카드라서 일시불로 결제해드릴게요.
네.
그리고 대리 서명 해드릴게요.
네. 된다, 된다.
이건 결제 넘어갔어요.
된다, 된다.
주차 등록 도와드릴게요.
네.
얼굴 빨개진 것 같은데 지금? <laughs> 만족하십니까? 아, 생일 선물 하나는 샀네. 근데 카드에도 이제 얼마 들었는지 모르잖아요. 그럼 또 이제 뭐 살지 고민하셔야 되는데 고민해 보셔야겠네요.
맞아요. 네.
오케이, 일단 안경 받고 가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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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첫 번째는 성공했어잉.
성공.
<laughs> 그러면 이제 뭐 살 거야?
렌즈를 맞춰야 되나?
렌즈 사러 갈 거야 이제?
어.
렌즈는 어디에 있어?
렌즈는 안경점에 가야지.
너 지금 안경점 갈 거야?
가야지.
지금 바로?
어.
아, 그러면 안경점?
어.
그래, 안경점 가자.
안경점 가자.
그래. 봉이는 카드에 얼마가 들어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
50.
저기다. 안경할 집 도착. 오늘 생일이에요.
어?
아, 진짜요?
갑자기?
<laughs>
축하드립니다. 어지럽지 않은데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 요렇게 해드릴게요.
네. 이게 그럼 번외?
시력이 더 나빠진 정유진 씨. <laughs>
Crying, crying.
요 정도는 해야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괜찮아?
응.
오, 나쁘지 아니해.
응, 잘 보인다.
마음에 만족해?
완전 대만족.
이야, 대만족.
10만 원에 세이브 됐네? 그럼 나이키 갈까?
<laughs> Let's go!
<laughs> 고! 이거 이제 샀지.
그 나이키 매장 안에는 촬영이 불가능해서 촬영을 못했어요.
맞아.
근데 신발을 샀어요.
못했지. 신발 샀지.
신발 한번 보여드려. 또 자랑해야지.
네. 짜잔.
사이즈가 어떻게 되나요?
220이요.
220. 키도 작으니까 발도 작네. <laughs> 만족합니까?
네.
아, 그러면 이제 또 이제 뭐 사러 가야죠 또.
네.
아, 이번에도 까였어.
아? 우린 또 사진 촬영 못했대.
맞아, 이거 백화점은 좀 까다로운 게 많아가지고.
촬영 안 되는 곳이 많잖아.
아, 근데 어쩔 수가 없어, 맞지?
맞아.
그래서 어떤 거 샀어?
마지막 엔딩!
이렇게.
아르마니 무엇을 샀냐면요. 제가 이거 아르마니 쿠션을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네, 톡톡 때리는 그건데 다 써가지고.
화장품 톡톡이에요. 그러면 이제 봉이는 힌트도 다 끝났고, 그럼 봉이는 이제 카드에 아직 얼마 남았는지도 모르고, 안 남았을 수도 있고 남았을 수도 있어요.
네! 맞죠? 맞죠? 맞아요.
그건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세요.
네.
근데 봉이는 혹시 더 해볼 건가요? 아니면 여기서 끝낼 건가요?
저 여기서 끝낼래요.
후회 안 합니까?
왜 그런 말이에요?
아니면 혹시 모르잖아요. 더 남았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봉이의 용기가 더 살 수 있을지 없을지를 판가름하는데,
아니에요. 저는 여기서 만족해요.
진짜 만족해요?
네.
후회 안 해요?
네.
진짜 후회 안 할 거예요? 저는 지금 그러면 이제 남은 돈 제 거예요. 여기서 끝내면은 이 안에 남아있는 돈 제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후회 안 해요? 그러면?
네.
그대로 끝?
네. 저는 오늘 산 거 너무 만족해요.
그래요? <clears throat> 그러면 얼마 들었는지 말씀드릴까요? 주세요.
아, 반응이 왜 저러지?
전 진짜 기회 줬습니다.
반응이 왜 그러지?
가져갑니다. 끝난 거죠?
아.
끝났죠?
네.
오케이. 이 카드에 돈이 얼마 들었냐면요, 100만원 들었었어요.
네. 어?
100만원. 100만원 들어있었는데, 네, 100만원 들어있었는데 봉이가 지금 거의 한 반 정도.
진짜?
그러면 지금 50 정도 남았거든요.
50 정도. 어.
감사합니다.
아!
<laughs> 50만원 개꿀.